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사람들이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오는데 제자들이 막아서서 막 꾸짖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아이들을 가까이 오라고 부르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게 오는 거 금하지 말고, 그리고 하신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그 어린아이 같은 자가 구원받는다는 그런 뜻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사람 머리로 판단하기가 참 쉬워요. 간단하게 바로 이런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으로 알죠. 또 사랑의 하나님도 알아요. 근데 사람 머리로는 공의의 하나님 쪽에 훨씬 더 가까워요. 왜냐하면 우리 사람 생각에 우리, 우리의 어떤 의로움이라는 데 대한 인식이 공의 쪽이에요. 확실히 공의예요. 근데 공의의 하나님은 뭐예요? 심판하고 벌하시는 거죠. 사랑의 하나님은 긍휼하시고 또 용서하시는 거예요. 죄가 있고 없고의 문제를 하나님이 따지신다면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는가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말이에요. 즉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가의 문제예요. 거리낌 없이. 결국 어린아이같이 주님께 덥석 안기는 것. 우리가 그 안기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 말씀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게 들릴지 몰라도 실상은 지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어린아이 같은 그 여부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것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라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자, 하나님은 내 모습 그대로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시려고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어요. 죄인된 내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이미 덮여져 있는 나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거잖아요. 죄인으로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를 의인으로 보시는 거예요. 물론 죄는 우리가 계속 씻어야죠. 어린아이들이 내가 잘못했느냐 안 했냐 가지고 달라지는 부모 표정을, 부모 표정 따라 자기 표정도 변하는 거잖아요. 그건 우리 사람 부모고 하나님께는 죄인이라는 낙인은 이미 소멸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나 스스로 거리낀다는 거죠. 하나님은 조건 없이 받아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리낀다는 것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자꾸 형벌 생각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 대신 형벌을 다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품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달려가서 덥석 안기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잘 돌아보세요. 나는 지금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기뻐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 내가 어떤 뭔가 좀 잘못된 거, 거기에 내가 초점 맞추고 있나? 나라는 의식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알아두세요. 내가 보는 나지 하나님이 보시는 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보는 나를 내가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그 나를 내려놓는 것은 전적으로 내게 달린 일입니다. 구원의 확신이라는, 왜 그런 말이 필요할까요? 의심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의심해요? 아, 나 같은 모습 기뻐 안 하신다는 그런 생각이 저 바닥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 앞에 버젓하려고 애쓰는 거죠. 뭔가 죄 안 지려고 해서 좋아요. 그런데 아무리 애써도 안 되죠. 그래서, 그래서 더 하나님을 더 가까이 못하는 거죠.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의 마음 어땠어요? 근데 아버지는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받아주셨잖아요. 그저 덥석 안기세요. 좋은 예로 골방 기도를 의무로 생각해요. 의무로 생각한다는 것은 어린아이가 아닌 거예요. 주님 만나는 기대로 기쁨으로 들어가야지, 그게 어린아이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가 되십시오. 아멘. 오늘의 기도, 우리 하루 삼십 분 기도 있죠. 그것을 의무로 받지 않고 정말 기쁨으로 예수님 품에 안기는 그 일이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